왜 유대인과 아랍인들은 항상 전쟁을 하고 있을까요? 왜 이슬람 국가들 사이에서도 끊임없는 갈등이 일어날까요? 이 갈등을 이해하는 놀라운 열쇠는 성경 속 두 인물, 이삭과 이스마엘에게 있습니다. 이 두 형제는 모두 아브라함의 아들들이었고, 이삭은 유대 민족의 조상이 되었고, 이스마엘은 아랍인과 무슬림들의 조상이 되었습니다. 수천 년 전 이 두 형제 사이에 벌어졌던 갈등은 놀랍게도 오늘날 이스라엘과 이슬람 세계 사이의 갈등과 매우 흡사합니다. 하지만 성경은 이 갈등의 기원만 설명하는 것이 아니라 이 갈등이 어떻게 끝날지도 보여줍니다. 우리는 이 두 형제가 화해하는 성경 속 단 하나의 장면을 살펴볼 것입니다. 성경학자들에 따르면 이 장면은 현대의 이 갈등이 어떻게 끝날지를 완벽하게 예언한다고 말합니다. 여러분은 이 이야기가 성경에서 어떻게 끝나는지 알고 계신가요? 성경에는 마아세 아보트 시만 레바님이라는 고대 유대 원칙이 있습니다. 이것은 조상들의 행위는 그 자손들에게 예언적 징조이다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해 족장들의 삶은 단순한 역사적 사건이 아니라 그 후손들의 미래를 예언적으로 보여준다는 의미입니다. 흥미롭게도 기독교에서도 이와 비슷한 개념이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구약의 이야기를 통해 미래 사건을 드러낼 때 사용한 예표론이 그것입니다. 학자들은 이 두 가지 해석 방법을 통해 이스라엘과 이슬람 국가 간의 갈등을 분석했고 그 결과는 놀라울 정도입니다. 이것이 왜 중요한지 살펴보겠습니다. 이삭과 그의 어머니 사라는 이스라엘 백성을 상징하며 이슬람 전통에 따르면 이스마엘과 그의 어머니 하갈은 무슬림 민족을 대표합니다. 이 시각으로 본다면 모든 것이 딱 들어맞습니다. 갈등은 하나님의 약속에서 시작됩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그의 자손을 통해 큰 민족을 이루고 땅 위의 모든 민족이 복을 받을 것이라고 약속하셨습니다. 하지만 문제가 하나 있었죠. 아내 사래는 아이를 가질 수 없는 불임이었습니다. 그 당시 사회에서는 여인의 가치를 아이를 낳을 수 있는지로 평가했습니다. 그러니 사래의 불임은 그녀에게 오랜 수치와 고통의 원천이었습니다. 나중에 하나님은 그녀의 이름을 사라로 바꾸셨지만 사라에게 그 이름은 잔인한 농담처럼 들렸습니다. 아이 하나 없는 자신이 무슨 공주란 말입니까? 세월이 흐르면서 하나님의 약속은 점점 불가능하게 느껴졌고 마침내 사라는 절망에 빠지고 맙니다. 그리고는 당시의 관습에 따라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로 자식을 낳지 못하게 하셨으니 내 여종과 동침하세요. 그녀는 자신의 여종 하갈을 아브라함에게 주어 그를 통해 아이를 낳게 한 것입니다. 절박한 선택이었지만 이로 인해 새로운 문제가 발생합니다. 사라는 하갈을 질투하게 되었고 그녀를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임신한 하갈은 모욕감에 결국 도망쳐 나옵니다. 광야 한복판, 끝없는 허허벌판에서 그녀는 절망에 빠졌고 그녀를 찾아온 것은 죽음이 아닌 하나님의 천사였습니다. 천사는 샘 곁에 나타나 하갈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너의 여주인에게 돌아가 복종하라. 내가 네 자손을 크게 번성하게 하리니 셀 수 없이 많을 것이다.
그리고 그녀의 아이에게 이름을 지어줍니다. 그의 이름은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기 때문이다. 그리고 여기서 창세기는 지금 이 시대를 설명해주는 듯한 놀라운 예언을 기록합니다. 이스마엘의 성격과 그의 후손들이 지니게 될 특성을 이렇게 말합니다. 그는 들나귀 같은 사람이다. 그의 손은 모든 사람을 대적하고 모든 사람의 손도 그를 대적할 것이며 그는 모든 형제들과 더불어 대적하여 살 것이다. 이 말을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수천 년 전에 이 표현이 오늘날 뉴스를 그대로 묘사하는 것처럼 들리지 않나요? 이 말이 불쾌하게 들릴 수도 있지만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이스마엘 역시 하나님의 축복을 받은 자라는 것입니다. 들나귀라는 표현은 모욕이 아닙니다. 고대 세계에서 들나귀는 길들여지지 않는 자유의 상징이었습니다. 어느 누구에게도 굴복하지 않고 자유롭게 떠도는 야생의 상징이었던 것입니다. 이 예언은 어떤 민족이 어떤 상황에서도 살아남을 수 있는 강한 생존력을 지녔지만 항상 갈등 속에 살아갈 운명이기도 하다는 것을 말해줍니다. 하갈은 다시 돌아와 아들을 낳고 아브라함은 그 아이를 이스마엘이라 부릅니다. 이 아이는 아랍 민족의 조상이 되었고 이후 이슬람이 그 민족에서 탄생하게 됩니다. 오랜 기다림 끝에 아브라함은 마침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증거를 품에 안았습니다. 13년 동안 이스마엘은 아브라함의 유일한 아들이자 그의 인생 전체의 중심이었고 모든 계획의 상속자였습니다. 그는 자신의 이 아들 안에서 위대한 민족의 미래를 보았습니다. 예언은 이스마엘을 들나귀 같은 사람이라 묘사하며 그는 독립심이 강하고 길들일 수 없는 성격을 가졌다고 말합니다. 오늘날 많은 이들이 이런 특성을 아랍 민족의 자긍심과 끈질긴 생존력에서 본다고 말합니다. 그러나 이 예언은 긍정적인 면과 동시에 갈등이라는 양면성을 지니고 있었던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예언은 단지 외부의 적들만을 경고한 것이 아닙니다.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대적하고 모든 사람의 손도 그를 대적하리라는 이 말은 오늘날 두 가지 측면에서 고통스럽게 실현되고 있습니다. 첫째는 외부와의 끊임없는 갈등이고 둘째는 이슬람 세계 내부의 깊은 분열입니다. 이슬람 역사에는 수니파와 시아파 간의 오랜 갈등이 있었고 시리아나 예멘에서 일어난 현대 전쟁들은 형제들 간의 투쟁이라는 점에서 이스마엘에 대한 예언을 반향처럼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외부뿐 아니라 서로 간에도 적대할 것이라는 경고가 현실이 된 것입니다. 하지만 이 예언은 이스라엘과의 갈등의 뿌리에 대해 훨씬 더 명확하게 밝힙니다. 이삭이 태어날 때쯤에는 이미 많은 세월이 흘렀습니다. 사라는 이제 90세가 되었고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모든 희망을 버린 상태였습니다. 그녀는 자신의 후손은 이스마엘을 통해 이어질 것이라 체념하고 있었습니다. 그녀는 하나님이 자신을 버리셨다고 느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브라함의 장막에 세 명의 신비한 손님이 찾아옵니다.
99세가 된 아브라함이 그들에게 극진한 대접을 하자 그중 한 명이 믿기 힘든 소식을 전합니다. 내가 반드시 돌아올 것이며 내 아내 사라가 아들을 낳을 것이다. 사라는 장막 안에서 이 말을 듣고 웃었습니다. 기쁨의 웃음이 아니라 쓰디쓴 불신의 웃음이었습니다. 그녀는 더 이상 희망조차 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아브라함의 반응도 예상 밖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언약이 이 세 아들을 통해 이루어질 것이라 확증하셨을 때 아브라함의 첫 반응은 기쁨이 아니라 이스마엘을 향한 간절한 기도였습니다. 그는 하나님께 이렇게 간청합니다. 이스마엘이 주의 앞에서 살기를 원하나이다. 이것은 자신의 첫 아들을 사랑했던 아버지의 가슴 아픈 반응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아들이 앞으로 겪게 될 고통을 미리 아는 마음에서 나온 간구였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자신의 약속을 지키셨습니다. 사라는 결국 아들을 낳았고 아브라함은 그 아들의 이름을 이삭이라 지었습니다. 히브리어로 이삭은 그가 웃을 것이다라는 뜻으로 부모의 믿지 못했던 웃음을 영원히 기억하게 하는 이름이었습니다. 한동안 진영 안에는 기쁨이 있었지만 긴장감은 점점 고조되고 있었습니다. 갈등은 이삭의 젖을 떼는 축제날에 폭발했습니다. 사라는 이스마엘이 어린 이삭을 조롱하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여기서 중요한 언어적 세부 사항이 있습니다. 조롱하다로 번역된 히브리어 단어는 이삭이라는 이름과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습니다. 즉, 이스마엘은 단순히 장난을 친 것이 아니라 이삭의 상속자 자리를 도전하는 행동이었습니다. 마치 내가 맏아들이고 진짜 상속자는 나다라고 말하는 것처럼 말이죠. 사라는 참지 못하고 이렇게 말합니다. 저 여종과 그의 아들을 내쫓으세요. 그 여자의 아들은 내 아들 이삭과 함께 유업을 나눌 수 없습니다. 성경은 이 일이 아브라함에게 매우 괴로웠다고 기록합니다. 그는 자신의 아들을 사랑했기 때문입니다. 그의 마음은 산산이 부서졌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사라의 말을 따르라고 하셨고 동시에 이스마엘도 큰 민족이 될 것이라 약속하셨습니다. 다음 날 아브라함은 하갈과 이스마엘에게 떡과 물을 주고 광야로 내보냅니다. 이별은 단순한 물리적 분리가 아니었습니다. 그 순간은 영적인 단절의 시작을 의미했습니다. 한 아버지가 두 아들 사이에서 선택해야 했던 고통은 오늘날 유대인과 아랍인들 모두가 여전히 짊어지고 있는 상처의 뿌리입니다. 오늘날 많은 이슬람 국가들과 팔레스타인에게 1948년 이스라엘의 건국과 그로 인한 민족의 추방은 참극이었습니다. 그들은 이를 나크바라고 부릅니다. 재앙이란 뜻이죠. 이 나크바는 마치 하갈과 이스마엘이 광야로 쫓겨났던 그 사건의 현대적 반복처럼 보입니다. 하나님은 분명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에게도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어느 날 갑자기 또 다른 아이가 태어났고 그날 밤 이스마엘의 미래는 송두리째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이삭의 출생은 유산을 나누는 일이 아니라 이스마엘에게 있어 모든 것을 빼앗기는 일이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질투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이스마엘에게 있어 이삭의 존재는 자신의 정체성을 지워버리는 것이었습니다. 오늘날도 우리는 이와 비슷한 장면을 목격합니다.
이스라엘의 존재 자체가 주변 이슬람 국가들에는 자신들의 정체성이 지워지는 것처럼 느껴지는 것입니다. 사라가 말했던 그 아들은 내 아들과 함께 유산을 나눌 수 없다는 선언은 오늘날 가장 극단적인 연설 속에서 메아리처럼 울립니다. 예를 들어 이란 지도자들이 이스라엘의 파괴를 주장할 때 그들의 헌법에는 무함마드의 말씀으로 전해지는 하디스가 인용됩니다. 이 하디스에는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최후의 날은 오지 않을 것이다. 무슬림이 유대인과 싸워 유대인을 죽일 때까지는. 그때가 되면 유대인이 나무나 돌 뒤에 숨어도 그 나무와 돌이 말할 것이다. 이 뒤에 유대인이 있다. 와서 그를 죽이라. 하지만 이 하디스는 팔레스타인 정치 세력인 하마스의 헌장에 인용되어 있을 뿐 아니라 그 뒤에 더 충격적인 내용이 이어집니다. 본문은 모든 돌과 나무들이 유대인을 배신할 것이라고 하면서 단 하나 예외로 팍쥐나무만은 그렇지 않다고 말합니다. 전통적으로 팍쥐나무는 유대인의 나무로 연관되어 있습니다. 몇 년 전 팔레스타인의 한 이슬람 성직자가 한 행사 중 이 하디스를 인용하며 주장했습니다. 유대인들이 예언을 알고 있기 때문에 장차 숨어 있을 장소를 마련하고자 정착촌 곳곳에 수천 그루의 팍쥐나무를 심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삭과 이스마엘 사이에 아픈 분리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둘 다를 위한 계획을 가지고 계셨습니다. 다만 그 계획은 서로 달랐습니다. 왜 이스마엘이 받은 축복이 이삭과 다른지를 이해하려면 이 이야기에서 가장 중요한 요소, 즉 하나님과의 언약을 먼저 이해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사실은 하나님의 언약은 오직 이삭에게만 주어졌다는 점입니다. 언약은 단순한 약속보다 훨씬 더 깊은 의미를 지닙니다. 그것은 하나님과 선택된 민족 사이의 성스러운 관계이며 영원한 헌신과 책무를 담고 있는 신성한 결합입니다. 이 언약을 통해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독특한 관계를 맺으셨고 그를 통해 모든 민족에게 복이 흘러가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맏아들인 이스마엘이 아니라 이삭이었을까요? 그 답은 하나님의 주권적인 선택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명확히 말씀하십니다. 네 아내 사라가 너에게 아들을 낳을 것이며 너는 그의 이름을 이삭이라 하라. 나는 그와 내 언약을 세우리니 그 후손에게까지 영원한 언약이 될 것이다. 하나님은 이어서 다시 확증하십니다. 이삭에게서 난 자라야 내 자손이라 불릴 것이다. 이 결정은 성경 전체에서 매우 중요한 사상을 세웁니다. 즉, 하나님의 선택은 인간의 노력이나 순서에 따라 주어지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이스마엘은 사라와 아브라함이 만든 인간적인 계획에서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반면 이삭은 기적을 통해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두 노인의 불임한 육체 속에 하나님께서 개입하셔서 생명이 잉태된 것입니다. 영적인 언약은 인간의 계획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적과 연결됩니다. 이스마엘은 세상적인 위대함에 대한 축복을 받았고 이삭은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 참여하는 언약의 자손이 되었습니다. 이 언약 백성, 즉 선택된 민족이라는 개념은 역사 속 유대인의 정체성 중심에 항상 놓여 있었습니다. 이 개념은 그들의 자긍심이자 생존의 원천이었고 동시에 세상과 갈등을 일으키는 이유이기도 했습니다.
왜냐하면 세상은 종종 이 선택의 개념을 받아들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이스마엘이 언약의 아들이 아니라고 해서 그를 돌보지 않으시는 것은 아니라고요. 하갈과 이스마엘이 내쫓기기 전에 아브라함이 맏아들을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을 때 하나님은 이렇게 응답하십니다. 이스마엘에 관해서도 내가 네 말을 들었다. 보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며 그를 크게 번성하게 하고 그의 후손을 심히 많게 하리라. 이 약속은 하갈과 이스마엘이 광야로 쫓겨난 후 극적으로 이루어집니다. 그들이 목말라 죽을 지경에 이르렀을 때 하나님의 천사가 개입합니다. 그는 하갈에게 물이 솟는 우물을 보여주며 생명을 구하게 하고 이전에 주신 복을 다시 반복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이 저 아이의 음성을 들으셨다. 내가 그를 큰 민족으로 만들 것이다. 이스마엘의 축복은 세상적 위대함이었습니다. 반면 이삭에게는 영적인 언약이 주어졌습니다. 이스마엘은 권세와 자손, 영토에 대한 약속을 받았고 그는 12명의 족장들의 아버지가 됩니다. 이는 후에 이스라엘의 12지파가 되는 야곱의 12아들과 평행 구조를 이룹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약속이 아랍 민족의 등장과 수세기에 걸친 제국의 부흥, 풍부한 문화, 그리고 전 세계적인 영향력에서 성취되었다고 봅니다. 그러나 놀랍게도 꾸란과 토라는 아브라함의 삶에 대해 서로 다른 이야기를 전합니다. 두 아들의 분리 이후에도 갈등은 계속됩니다. 성경에서는 상속권에 대한 다툼이 누가 하나님의 참된 이야기를 전하느냐에 대한 싸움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슬람은 유대교 토라와 같은 이전의 경전들이 사람들에 의해 왜곡되었다고 단호히 주장합니다. 그래서 꾸란은 하나님의 마지막이자 참된 메시지로 자신을 제시합니다. 성경에서 아브라함이 겪는 가장 큰 믿음의 시험은 하나님이 그에게 아들 이삭을 제물로 바치라고 명하셨을 때입니다. 이 결정적인 순간은 언약을 확증하는 핵심 장면입니다. 그러나 이슬람 전통에서는 이 이야기가 완전히 다르게 전해집니다. 이슬람에서는 아브라함이 바치려고 했던 아들이 이삭이 아니라 이스마엘이었다고 믿습니다. 왜 이야기가 바뀌었을까요? 이유는 간단합니다. 제물로 바쳐질 아들이라는 위치는 그 후손에게 가장 중요한 영적 계승권을 부여하기 때문입니다. 이슬람은 이스마엘이 그 역할을 했다고 주장함으로써 그를 가장 위대한 믿음의 행위의 주인공으로 세웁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무함마드가 속한 혈통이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한 참된 계보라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것은 단순한 차이가 아닙니다. 이것은 언약의 유업이 자신들에게 있다고 주장하는 신학적 중심 선언입니다. 흥미로운 점은 꾸란에는 제물로 바쳐질 아들의 이름이 명시되어 있지 않다는 것입니다. 하지만 이슬람 학자들은 그 아들이 이스마엘이라고 해석합니다. 이것은 매우 큰 차이를 만듭니다. 유대교와 기독교는 이삭을 중심으로 이야기를 이어가지만 이슬람은 이 전통을 수정하고 자신들이 참된 계승자라고 주장합니다. 그리고 아브라함과 이스마엘이 이슬람에서 가장 신성한 장소인 메카의 창시자라고 믿습니다. 어떤 이야기가 참된 이야기인가를 두고 벌어지는 이 싸움은 현실 세계에서도 진짜 전쟁과 폭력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거룩한 장소를 둘러싼 싸움은 이 갈등의 대표적인 예입니다. 유대인들에게 가장 신성한 장소인 성전산은 바로 이슬람에서 가장 중요한 두 개의 모스크가 서 있는 장소입니다. 마치 한 역사가 다른 역사에 위에 물리적으로 세워진 듯한 상황입니다. 이 장소를 누가 통제하느냐는 어떤 종교가 옳으냐는 질문의 상징이 되어버렸습니다. 이 갈등을 더욱 첨예하게 만드는 흥미로운 사실이 있습니다. 바로 황금돔이 있는 바위돔 아래에 놓인 돌입니다. 이 돌은 유대 전통에서 기초석이라 불립니다. 이것은 단순한 바위가 아닙니다. 유대인들은 이 돌이 세상의 영적 중심이라 믿습니다. 아담이 창조된 장소이자 아브라함이 이삭을 제물로 바치려 했던 장소, 그리고 솔로몬의 성전에서 가장 거룩했던 지성소가 있었던 자리라고 여겨집니다. 하지만 이슬람 전통에서는 이 돌이 무함마드가 밤하늘을 올라 천국으로 승천했던 출발점이라 믿습니다. 같은 장소, 같은 바위. 하지만 서로 완전히 모순된 두 가지 이야기가 충돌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하나의 이야기 위에 또 다른 이야기가 놓인 것이 아니라 두 신성한 이야기가 같은 지점에서 정면으로 부딪히고 있는 것입니다. 또 다른 흥미로운 사실은 서쪽 벽에 관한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벽이 고대 유대 성전의 일부라고 믿고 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이 벽은 성전산 구조물을 지탱하던 지지벽 중 유일하게 남아있는 것입니다. 유대인들에게 이 서쪽 벽은 오랜 세월 접근할 수 없었던 그들의 성지 중 가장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장소이며 슬픔과 동시에 희망의 상징입니다. 한편 무슬림들에게 이 벽은 부라크의 벽이라 불립니다. 무함마드가 천상으로 올라가기 전 날개 달린 말 부라크를 이곳에 메어 두었다고 전해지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바로 예루살렘을 둘러싼 통제가 그렇게 치열한 이유입니다. 단순히 영토를 두고 싸우는 것이 아니라 역사의 주도권을 두고 싸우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오랜 갈등의 또 하나의 장으로 세상에서 가장 성스러운 장소를 놓고 이삭의 이야기인가 이스마엘의 이야기인가, 누가 최종적으로 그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가를 두고 벌이는 싸움입니다. 그러나 성경적인 예언 해석에서 이 갈등의 결말은 절망적이지 않습니다. 오히려 놀랍게도 화해의 가능성을 보여줍니다. 긴 갈등의 역사 속에서도 성경은 희망의 장면 하나를 보여줍니다. 아브라함이 죽은 후 성경은 아주 중요한 말을 전합니다. 그의 아들들인 이삭과 이스마엘이 그를 장사하였다. 수십 년 동안 말도 하지 않고 떨어져 지냈던 이 두 형제는 아버지의 장례를 위해 다시 만납니다. 그 순간 그들은 그저 한 아버지를 애도하는 두 아들이었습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이름의 순서에 중요한 의미를 둡니다. 여기서 이삭과 이스마엘 순으로 기록된 것은 형 이스마엘이 동생이자 상속자인 이삭에게 우선권을 양보한 것으로 해석합니다. 이것은 화해와 수용의 위대한 표현으로 여겨지며 그 자손들에게 주는 하나의 예언적 징조로 여겨집니다. 화해는 가능하다는 것입니다. 유대 전통은 이를 통해 언젠가 이스마엘의 후손들이 이삭의 후손들과 화해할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을 품습니다. 아브라함의 장례를 함께 치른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을 버리지 않으셨으며 두 사람 모두 아브라함의 아들이라는 사실을 다시 확인시키는 장면입니다.
이 희망은 하나님께서 두 형제 모두에게 축복하셨다는 사실에서 비롯됩니다. 비록 영적 언약은 이삭을 통해 이어졌지만 하나님께서 이스마엘에게 하신 큰 민족이 되게 하리라는 약속은 결코 철회되지 않았습니다. 오늘날 우리는 여전히 갈등의 해결에서 멀리 떨어져 있지만 일부 사건들은 유대인과 무슬림 사이의 상호 이해가 시작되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쟁과 이란과의 긴장 속에서도 마치 이삭과 이스마엘이 함께 아브라함을 묻었던 장면을 떠올리게 하는 생각지도 못했던 일이 일어났습니다. 최근 몇 년 사이 아랍에미리트와 바레인을 비롯한 몇몇 아랍 국가들이 전례 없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들은 이스라엘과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외교 관계를 정상화했습니다. 이 조약에서 가장 흥미롭고 상징적인 점은 그들이 이 협정을 아브라함 협정이라 명명한 것입니다. 수십 년 만에 처음으로 현대 외교는 갈등에 집중하지 않고 유대인과 무슬림이 공유하는 공통의 조상 아브라함을 의도적으로 소환한 것입니다. 이는 신학적 정치적 차이에도 불구하고 출발점은 같다는 사실을 공식적으로 인정한 것입니다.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또 하나의 화해의 사례는 각 종교의 가장 깊은 신비주의 전통에서 발견됩니다. 즉 유대교의 카발라와 이슬람의 수피즘입니다. 이 둘은 종종 서로를 이해하며 거의 동일한 언어로 대화를 나눕니다. 그들의 목표는 우리 종교가 옳다는 주장을 입증하는 것이 아니라 자아를 버리고 신성과 하나 되는 것이라는 같은 목적을 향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 같은 목적을 가진 그들은 매우 유사한 영적 언어를 공유합니다. 두 전통 모두 인간의 삶을 영혼의 여정으로 보며 다양한 영적 단계 또는 세계를 거쳐 하나님께 더 가까이 나아가는 것으로 묘사합니다. 하나님은 무한하며 인간의 이해를 넘어선 빛으로 설명되고 인간은 그 빛의 작은 불꽃으로 묘사됩니다. 그 불꽃은 원래의 근원으로 돌아가고자 갈망하는 존재입니다. 두 전통 모두 하나님에 대한 불타는 사랑을 중심에 둡니다. 이 사랑은 다른 모든 감정을 초월하고 전적인 연합을 추구하는 사랑입니다. 이 공통된 원리는 분명합니다. 신을 향한 추구가 개인적이고 내면적인 것이 될 때 유대인이나 무슬림이라는 종교적 레이블은 점차 중요하지 않게 됩니다. 어쩌면 신비주의자들은 정치인들이 하지 못한 것을 해낸 셈입니다. 그들은 아브라함의 무덤에서 만나 자신들 모두가 같은 하나님, 공통 조상의 하나님을 추구하고 있음을 인정했습니다. 그렇다면 이렇게 많은 공통점이 있음에도 왜 그토록 오랜 갈등이 존재해왔을까요? 그 이유는 앞서 말했듯 조상의 행동이 자손에게 반향을 일으킨다는 원리 때문입니다. 이 이야기 속에는 두 개의 길이 있었습니다. 끝없는 갈등의 길, 그리고 인간적으로는 어렵지만 가능한 화해의 길. 하지만 성경은 세 번째 길을 제시합니다. 그것은 정치도 인간도 아닌 하나님의 개입에 의한 해결입니다. 그 해결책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입니다. 기독교 신앙은 예수를 단순한 예언자가 아닌 인간 분열의 문제를 해결하는 최종적 해답으로 봅니다. 예수는 이삭과 이스마엘 사이에서 어느 한쪽 편을 들지 않습니다.
대신 예수는 완전히 새로운 가족을 만듭니다. 그 안에서는 이전의 정체성들이 더 이상 분열의 근원이 되지 않습니다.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그리스도는 우리의 화평이시다. 그는 둘을 하나로 만드셨고 중간에 막힌 담을 헐어내셨다. 이 담은 역사적, 종교적 적대감의 상징입니다. 기독교에 따르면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 된 사람은 자신의 땅 위의 정체성을 넘어서 새로운 정체성을 얻게 됩니다. 이제 그들은 더 이상 본질적으로 유대인이나 아랍인, 이삭이나 이스마엘의 자손이 아닙니다. 그들은 새로운 영적인 가족의 일원이 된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화해는 언제 일어날까요? 이것이 아주 중요한 질문입니다. 이 시각에 따르면 화해는 두 단계에 걸쳐 일어납니다. 첫 번째는 지금 이 시대에 일어나는 단계입니다. 평화와 일치는 지금 이 순간 이 길을 받아들이는 사람들의 마음속에서 시작됩니다. 즉 정치적 갈등 한가운데서도 이미 신앙 안에서 형제처럼 살아가는 유대인과 아랍계 신자 공동체 안에서 그 징후가 나타납니다. 그들은 분열을 극복하는 것이 실제로 가능하다는 것을 증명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갈등의 완전하고 최종적인 해결은 미래의 사건으로 여겨집니다. 성경은 그것이 예수님의 재림, 즉 두 번째 오심을 통해 완전히 이루어질 것이라고 가르칩니다. 그때 예수님은 이 땅에 결정적이고 영원한 평화를 세우실 것입니다. 예수님은 어떻게 그렇게 하실까요? 성경은 예수님께서 새로운 인류를 창조하심으로써 이 평화를 이루신다고 말합니다. 사도 바울은 앞서 언급된 적대의 담을 허무는 개념과 관련된 말씀에서 이렇게 설명합니다. 그리스도께서는 둘을 하나로 만들어 자신 안에서 새로운 인류를 창조하시고 그렇게 하여 평화를 이루셨습니다. 이 소망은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고 내 거룩한 산에서는 해치거나 파괴하는 일이 없으리라는 구약의 메시아적 예언들과도 연결됩니다. 하지만 유대인과 무슬림 사이의 갈등을 해결할 뿐으로 그리스도를 묘사하는 예언은 이것뿐만이 아닙니다. 평화의 왕자라는 이사야서의 예언은 기독교가 제시하는 해결책을 이해하는 핵심이 됩니다. 이 칭호는 예수님의 주요 사명이 세상의 왕으로 전쟁에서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평화와 영적인 화해를 가져오는 것이었음을 의미합니다. 이는 한 아기가 우리에게 태어났고 한 아들을 우리에게 주셨는데 그의 어깨 위에 정사가 있으며 그의 이름은 영존하시는 아버지, 평화의 왕자라 불릴 것입니다. 그의 정사와 평강은 끝이 없으리라. 이삭과 이스마엘로부터 시작된 증오의 고리를 끊기 위해 예수님은 완전히 새로운 원칙을 제시하십니다. 이것은 유대교나 이슬람의 일반적인 논리와는 완전히 다른 참된 영적 혁명이라 할 수 있습니다. 너희 원수를 사랑하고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라. 아브라함의 자손들은 이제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증오의 광야를 선택할 것인가? 아니면 아버지의 무덤 앞에서 하나 되는 길을 선택할 것인가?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